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문독해와 문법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영문독해 나만 믿고 따라와 시간입니다. 오늘은 등위 접속사 생략에 의한 분사 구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의 주제를 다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은 어, 내용이 그다지 어렵지 않은 어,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웬만한 단어 뜻만 안다고 하면 어, 대략적인 의미를 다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본래 어떤 문장이었는데 에, 이러한 식으로 되었는지 에, 그러한 내용을 알지 못한다면 어, 내용이 어려운 문장이 왔을 때 여러분들은 어, 이와 같은 패턴의 문장이라 할지라도 해석을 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와 같은 형태의 문장은 원래 어떤 문장에서 어, 이러한 식으로 변화가 되었는지 예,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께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장은 어, 일형식 문장, 그 다음에 이형식 문장에 해당되는 어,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이 부분이 지금 분사 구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몽고메리는 was convicted. 그래서 어, 뒤에 이제 전치사 of가 여기 와 있는데요. 그래서 was convicted of 이렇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어떠한 죄를 어, 선고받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지금 부사구가 왔죠. 이천칠 년에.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주리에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 of라고 하는 것은 어, 지금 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에 대한 어, 그 내용이 지금 어, 전치사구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kidnapping, 그래서 어, 유괴하다 또는 납치하다 라는 kidnap의 동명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strangling. 자, strangling 하게 되면 이것도 원형은 strangle로 어, 목 졸라 죽이다 또는 뭐 교살하다 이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and라는 등위 접속사는 앞과 뒤가 같은 성질의 것을 연결해주는 그러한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지금 앞에 동명사가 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뒤에도 역시 이렇게 동명사가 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명사들끼리의 예, 연결을 즉 해주는 어, 그러한 등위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바비 조 어, 스티넷 해서 이건 지금 사람 이름인데요. 어, 한 이 바비 조 스티넷이라는 어, 여자를 납치 살해한 죄로 선고를 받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컴마가 왔습니다. 컴마가 왔다라는 얘기는 또 다른 어, 하나의 문장이 새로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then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접속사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 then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접속사가 아니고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죠. 그러면 접속사가 생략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와 같이 등위 접속사가 생략이 되면 반드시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사 구문이 되려면 어, 동사의 ing 형태나 또는 pp 형태가 보여야 되는데 그게 보이질 않죠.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에 이 비동사가 어, being이 돼서 어, 생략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was라는 동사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she, 주어는 바로 바비 조 스티넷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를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was는 being이 돼서 being이 생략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이렇게 컴마가 오고 새로운 문장이 시작이 된다. 그러면 문장과 문장 사이에는 반드시 접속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생략이 돼서 and then 하게 되면 아, 그리고 어, 그때 또는 그 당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She, 그녀는 was eight months pregnant 해서 어, 임신 아, 팔 개월이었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은 어, 독립부사절이 이 as부터 여기 was까지가 아, 독립부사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흰색이 주절, 그리고 이건 부사구, 그리고 어, 이게 목적어, 그 다음에 또 부사구, 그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한정적인 용법의 예, 형용사절이 오겠습니다. 이 문장을 어, 분석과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맨 앞에는 항상 이와 같은 주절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을 보면 항상 주어가 먼저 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이와 같이 아, 항상 문장 맨 처음에는 주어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부사절이 오게 되면 그때는 이 컴마를 찍어서 이 주절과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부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주절에 동사를 수식을 해주는 어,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어 앞에 오지 못하고 뒤에 와야 되는데 이게 앞으로 위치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 수식받는 동사가 수식해주는 절을 쫓아가게 되겠죠. 부사를. 그러다 보면 이 문장이 도치가 돼버립니다. 이 주절이. 그래서 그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컴마를 찍어서 어, 독립부사절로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렇게 독립부사절로 보내는 이유는 또 뭐냐면 이 독립부사절의 내용을 어, 강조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독립부사절이 오게 되면 우리가 한 가지 꼭 중요하게 생각돼야 되는 것이, 보통은 문장과 문장 사이에 연결하는 것은 보통 어, 등위 접속사, 즉 연결 접속사가 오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부사절이 뒤에 가게 되면 주절과 부사절 사이에 이렇게 접속사가 위치하게 되는 셈이죠. 그러나 이와 같이 뒤에 있던 부사절이 앞으로 가게 되니까 결국에는 이 독립부사절 뒤에는 독립부사절 뒤에 오는 이 주절 그 사이에는 접속사가 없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접속사는 앞으로 가버리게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독립부사절이 오게 되면 뒤에 주절에는 접속사가 없다라는 것, 그 점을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아신다면, 자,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쉽게 분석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독립부사절이 이렇게 왔습니다. 그 다음에 컴마가 오면 그 다음에 일단 주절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이 주절처럼 분사 구문이 아닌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주어도 보이질 않죠. 그런데다가 지금 분사 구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어떤 상황이냐? 이 문장 역시 주절이 아니라 앞에 있는 독립부사절과 연결된 하나의 또 다른 독립부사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에는 등위 접속사 and, 즉 이 and는 앞에 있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이 성격이 같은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것도 어, 독립부사절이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and가 생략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 she라고 하는 것은 이 앞에 있는 주어와 관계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주절의 주어, 몽고메리라는 여자를 받는, 즉 주절의 주어와 같기 때문에 생략이 된 것이고, 그 다음에 be동사 플러스 피피인 수동태 공식에서 이 was라고 하는 것은 조동사가 되기 때문에 이 was는 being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생략이 돼버리고 분사만 이렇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분사 구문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런 것을 해석을 할 때는 그 사형 집행 과정이 시작되었을 때, 그리고 그녀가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것이죠. 누구에 의해서냐면 by a female executioner 해서 executioner 하게 되면 사형 집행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성 사형 집행관에 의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그럼 지금 목적어가 이제 이 뒤로 가겠죠. 여기에 지금 부사구가 껴 있는 겁니다. 목적어와 이 동사 사이에 어떤 질문이냐면 지금 이게 목적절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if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아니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if는 뭐뭐인지, 즉 whether과 같은 뜻이죠. 그래서 그녀가 had any last wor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녀는 어떠한 마지막 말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얘기하면 마지막 할 말이 있는지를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석을 하게 되면 어, 사형 집행 과정이 시작되어 여성 어, 사형 집행관에 의해 이와 같은 어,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질문은 마지막 할 말이 있는지를 어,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주절이 오게 되는 것인데, 어, 몽고메리는 어, responded, 여기서는 이제 반응을 했다라기보다 뭐 대답을 했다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In a quiet, muffled voice 해서 예, 조용한, 그리고 muffled, 우리가 이 muffle 하게 되면 어, 뭐 이렇게 감싸다 또는 소리를 어, 뭐 죽이다, 뭐 억누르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용하고 좀 억눌린 목소리로 해서 여기서 muffled라고 하는 것은 동사를 형용사로 어, 만들기 위해서 분사를 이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받는 이 voice 입장에서 이 앞에 있는 동사를 수동적으로 어, 하게 되니까 이거는 어, 과거 분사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뒤에 수식받는 명사가 이 앞에 있는 이 분사를 능동으로 하게 되면 그때는 ing 형태를 어, 띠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억눌린 어, 그런 목소리로 해서 이게 지금 부사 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no, no라고 대답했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주의할 것이 항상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것이 항상 이 부사절 또는 부사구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을 많이 괴롭힙니다. 그래서 이 부사구는 지금 이 동사가 온 다음에 목적어가 바로 와주면 괜찮은데 이거를 이 부사구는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 이렇게 끼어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때 조금씩 불편하거나 아니면 좀 어려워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게 타동사니까 아, 목적어가 필요하겠구나. 근데 목적어가 안 왔죠. 그러면 언젠가 뒤에 목적어가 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편한 마음으로 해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단 주의할 것이 이와 같이 접속사 또 컴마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모르신다면 해석하는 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according to 누구 말에 따르면 이거죠. 그래서 a reporter 해서 이것은 기자가 되겠는데 기자의 말에 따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주격관계 대명사가 왔습니다. 여기에 컴마가 없다라는 얘기는 어, 뒤에서 이 앞에 있는 리포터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한정적인 용법이라고 하죠. 그러나 여기에 컴마가 온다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컴마가 왔다는 얘기는 또 다른 새로운 하나의 문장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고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그때는 어, 어, 형용사 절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새로운 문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who는 리포터인데 예, who served, 그래서 serve라는 단어는 좀 어, 의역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러한 어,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무엇이냐 아니면은 목적어라든지 그거에 따라서 어, 이 serve를 의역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as a media witness 해서 여기서는 언론사 아, 증인으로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 언론사 증인으로서 여기서는 어, 어, 목격, 여기서는 지금 이 그러니까 witness가 동사로 쓰이면 목격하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미디어 즉 언론사 어, 증인으로서 어, 목격한 기자 말에 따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어, 기자 말에 따르면 이러한 내용이라는 음, 얘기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주변의 많은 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